네, 요즘은 뭐 정보 홍수 시대고요. 조금만 알아보시면 좋은 거 되게 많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근데 또 얘기를 듣다 보면 이것도 먹어야 될 것 같고 <laughs> 저것도 먹어야 될 것 같고. 근데 그게 확실히 10대, 20대 때랑 와닿는 게 다르지 않으세요? 저도 그때는 막 엄마가 막 이만큼씩 영양제 사다 주시면서 일 막 낮밤 없이 쇼호스트 할 때니까 30대 초반에도 이거 먹고 챙겨야 돼.
네.
그래도 내가 못 느끼니까 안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하나 둘씩 먹는 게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내가 이제 힘들어진다는 얘긴데요.
네.
자, 오늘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유산균 관리는 이제 필수 시대죠. 어차피 하실 유산균에다가 또 여성 건강 관리를 따로 해야 되나? 요즘은 그런 시대 아니에요. 둘 다 같이 하시는데 심지어 요거 이제 뒤가 달톤 표시돼 있잖아요. 300달톤짜리. 저분자 피시 콜라겐 요거 닥터린 정품이고요. 당연히 판매하는 상품입니다. 요거 지금 여러분 한 달치를 이거는 여러분이 내시는 비용에 포함도 안 돼요. 선물, 덤, 사은품, 증정 어떤 말이든 다 좋습니다.
네.
무조건 받아보실 수 있는데 무조건은 아니에요. 선택하시는 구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선택도 1번에만 가능하고요. 방송에서만 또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1번으로 들어오셔야지만 이 조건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57,000원을요, 남들보다 아껴 가시는 거예요. 5개월씩 두 번 하시는 분보다.
네.
그리고 3만 원 가까이 최대 할인까지 받아들이면서 장기 무이자 18,000원대는 방송에서만 가능한 조건입니다.
네. 그렇죠.
거기다가 우리 20주년 생방송 특별 맞이해서만 가능하거든요.
네.
방송 중에만 가능한 조건, 아예 콜라겐까지 여러분의 이너 뷰티까지 챙겨드릴게요. 닥터린 정품으로 아예 11박스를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왕이면 여러분 한 박스가 더 미없는데요. 이거 따로 사시려면 1, 2천 원 돈은 아니잖아요. 자, 이런 좋은 조건 방송에서 꼭 누려보시고요. 생각해보니까 이 상품 오늘 10개월치 하시면 슈퍼 H페스타 금액 맞추시는 거에 어느 정도, 그죠? 이게 이제 행사 종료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 주변에도 벌써 이제 둘 다 채워서 멀티그릴 받고 막 와플 메이커 받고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예, 이왕이면 <laughs> 또 그럼 또 이제 살림 준비하는 거니까.
저도 그래요. <laughs> 네, 좋죠.
네, 그럼 여러분 이제 여성 건강 얘기하니까 사실 다양한 것들 맞아요. 챙겨 먹는 것들 많은데 저 같아도 벌써 비슷한 금액대면 내 것만 사게 되는 게 아니라 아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온 식구들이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먼저 챙겨요. 그런 것들도 당연히 챙기셔야겠습니다만 나 아니면 안 되는 게 있죠. 그래서 지금 여성 건강 얘기 한번 나눠볼 건데요. 일단 우리가 이제 급한 불을 먼저 꺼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제일 불편한 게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왜냐? 여성에게 가장 흔한, 여러분 그냥 느낌이 아니라 질병. 그러니까 전문기관 찾아가서 치료받아야 되는 질병 있죠. 가장 흔한 질병 1등이요. 염증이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염증 질환 이러면 어이구 걱정되는 걸 생각하시는데 이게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질 및 외음부의 염증이 있대요.
외음부.
근데 여기서 딱 사람들이 여자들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아, 나 이거 너무 자주 있는 거라 됐어. 좀 지나면 괜찮아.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이제 반복되는 경우도 많고요.
일단 냉이 많아지면 속옷 갈아입는 거 되게 불편해지죠? 냄새 나면 이게 사실 한 달에 한 번 그날도 사실 신경 많이 쓰이는데 이게 이제 색이 변하면 걱정되실 거고요.
아, 그렇죠.
문제는 뭐냐면 가렵거나 따갑거나 아프거나 반대로 또 너무 건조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둘 다 정상은 아닌 거죠. 근데 이게 일반적인 증상인데 간혹 그러실 수 있어요. 이렇게 나타나다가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좋아졌어. 그럴 수도 있죠. 이제 밸런스에 따라. 근데 정말 좋아진 건지 아닌 건지 우리가 진짜 전문기관 가서 보지 않는 한 왜 모르느냐. 무증상도 이렇게 많아요.
알 수가 없으니까 2명 중에 1명은 그냥 무증상이라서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행이다. 모르는 게 약이지 뭐 하고 넘어가신다고 보세요. 자, 우리 이제 질 건강 얘기를 하는데 질 및 외음부 기타 염증 때문에 질이란 곳이 여기 위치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뭔가를 막을 수 있는 가림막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네.
피부 조직으로 돼 있잖아요. 질에서 바로 연결되면 경부, 방광, 난소, 뭐 자궁까지 다 있죠. 뒤쪽으로 직장도 있습니다. 잠깐만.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 질 건강이 흔들리면 여기까지는 어떻게 될까? 근데 저도 사실은요. 사실은 내가 뭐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임신했을 때 초음파 볼 때 말고는 볼 일이 별로 없었으니까 이렇게까지 가까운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제가 이걸 들여다볼 일, 하다못해 전문기관 가서 앞서 설명해 주실 때 이걸 제가 모형을 들여다볼 일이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요. 요만해요. 자, 질, 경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한참 걸릴까요? 그래서 여기를 일명 생명의 통로라고 불리는 게 여러분 여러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생명의 통로가 될 수도 있지만 질 건강 관리를 안 하시게 되면 결국 여성 건강의 핵심이 왜 질 건강부터인지를 전 이걸 보고 또 한번 아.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맞아요. 예전에는 몰라서 어떻게 평소 관리를 해야 되지? 이게 뭐 내가 뭘 잘못해서 이게 아니잖아요. 뭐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밸런스는 깨질 수 있고 뭐 생리 주간에도 임신했을 때도 한번 또 많이 뒤집어지고 깨지기도 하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는 아는 거죠. 내가 장 건강 관리를 했던 유산균으로 질 건강도 관리할 수 있게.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모든 유산균이 다 질 건강까지 관리할 수 있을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명확하게 원료와 함께 제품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원료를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면 절대 지금 여러분이 먹고 있는 유산균이 다 똑같은 유산균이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아예 배합을 질내 유익균 및 생존을 위해서 따로 배합을 해냈어요. 프로바이오틱스 2종과 초유에 있다는 락토페린이 같이 만나서 결합을 한 게 바로 그게 리스펙터 프로바이오틱스고요.
거고요. 그것도 아무 원료사나 쓰지 않았습니다. 듀폰사의 아예 유럽 미국 특허의 공법까지 적용을 해내서 그렇게 해서 식약처에서 아예 기능성까지 인정받고요.
네.
미국 FDA 그라스까지 등재된 안전한 원료라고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딴딴따단딴 이러면서 장에까지 살아간다고도 굉장히 광고 많이 하고 대단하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는 장뿐만 아니고 질에도 정착. 그래서 장에 도착, 질에 도착, 착착 유산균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이제 아셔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나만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리고 내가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실제로 그러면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니까 당장 뭐 좋아지는 게 있어? 내가 느낌만으로 알 수 있을까? 그래서 기능성 원리인지 아닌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식품인지 아닌지를 보시는 거예요. 기능성 원리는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15일 먹었어요. 15일. 얼마나 반복되셨어요? 얼마나 불편하셨어요? 15일 먹었더니 당장 냄새, 가려움, 분비물 등 이런 증상, 이거 너무 불편했던 인원수가 줄었고요. 이거 정말 질까지 살아갔겠어? 실제로 가지고 있는 거 말고 유익균이 늘어났고요. 환경이 좋아졌다는 얘기죠.
네.
질염 관련한 지표가 줄어야 좋은 것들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질건강, 장건강, 사중 기능성 유산균으로 만나시면서 여기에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꼭 필요한 아연까지 한 포에 담아드리고요. 여기에 또 하나, 우리가 유산균 하면 최다 보장균수 얼마나 중요해요. 얼마나 보장해 주는데 TV홈쇼핑 질건강 관련한 유산균 제품 중에 이게 최다 보장균수입니다.
해다.
요만한 거 한 포 드시는 거예요. 어렵지도 않아요. 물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드시면서 여러분이 해주실 건 내 거니까 꾸준히만 챙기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우선순위를 이 질 건강하고 다른 거랑 비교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그래도 부담되는 가격 때문에 머뭇머뭇 하셨던 분들, 월금액 앞자리 일자면 괜찮지 않으세요?
네. 그러니까요.
그쵸? 네.
월 가격의 일자로 어차피 챙기는 유산균 여성을 위해서 챙긴다? 유산균은 종류만 바꾸시는 거예요.
맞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57,000원을 남들보다 아껴가실 수 있는 조건을 열어드릴게요. 근데 방송에서만 29,900원 최대 할인에다가 방송에서만 장기 무이자까지 도와드리다 보니까 18,000원대로 챙기실 수 있는 기회 지금 시간에만 가능합니다.
네. 네.
무엇보다 지금 방송 중에만 아예 사은품까지 선물로 챙겨드릴게요. 이거 그냥 공짜로 여러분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쵸?
돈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네.
저희가 이너 뷰티까지 닥터린 정품으로 챙겨드리면서 그러니까 11박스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지금 방송 중에만 열려 있습니다.
네. 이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받아가시겠어요?
그렇죠?
자, 현대홈쇼핑 하반기 최대 축제 슈퍼 H 페스타, 콜라겐 관리도 여성 건강, 질 건강 관리도 이제는 제대로 된 상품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 1번 많이들 몰리시네요. 좋은 조건 얼른 누려가시죠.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평소에 화가 나도 이렇게 잘 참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저는 사실 다 드러나요, 얼굴에. 너무 명확하게 나오는데 그래서 잘 몰라요.
울그락불그락?
그럼 저 같은 사람 눈치 없는 사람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잘 참다가 그건 이제 배려를 해주는 거죠. 사실 상대에 대한 배려였겠죠. 참다가 참다가 자기는 이제 안으로 많이 참았으니까 이 정도는 아니겠다면 확 터져요. 그렇죠? 근데 그걸 몰랐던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선 왜 갑자기 왜 저래?
오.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참고 아무 표현을 안 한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닌 거예요. 우리 몸도 그렇지 않나요? 괜찮았던 20대 때, 30대 때는 젊은 기운에 활기에 뭐 바쁘게 살면서 애들 뒤치다꺼리하면서 정신없이 살면서 눌러놨던 것들이 물론 노화에 의해서도 여기저기 힘들고 고장나기도 합니다만 사실은 이미 그전부터 차곡차곡 차곡 내 몸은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내가 이렇게 차단, 수신 차단, 차단, 차단. 메일함 이만큼 꽉 찰 때까지 계속 안 보다 어느 순간 메일이 꽉 차버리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메일이 더 이상 안 들어오죠.
그쵸.
비워내셔야 돼요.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근데 그런 여러 가지 건강들 중에 저는 이제 질 건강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딱히 내가 별 느낌이 없을 때는 뭐 질 건강 얘기를 해 이랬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제 이 질 건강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저희가 건강 좀 짧게만 좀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장내 유해균, 유해균 비율이 너무 중요하다는 건 이제 다들 아시죠? 면역세포 70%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슨 관리를 많이 해요? 미생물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미생물이 장 다음으로 가장 많은 곳이 어딘 줄 아세요?
질이래요.
어머, 난 이거 몰랐어. 근데 생각해보면 뭔가 꾸물꾸물꾸물 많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나쁜 것만 많은 게 아니라 둘의 이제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상대적으로 질은 장보다도 더 내 편이 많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내 편, 네 편, 이 양팔저울 균형이 깨지게 되면 문제가 될 텐데 이 깨지게 되는 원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사소하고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냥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거.
그렇죠.
여자라면 매달 하는 월경부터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폐경하죠.
임신 출산도 그렇더라고요.
어?
여기 잠 못 자는 거, 그래서 대부분 뭐라 그러면 아우 좀 피곤해서 그래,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아우 요즘 조금 겹겹이 껴있고 막 통풍 안 돼서 그래. 근데 이 모든 것들의 결론은 뭐냐, 쉽게 얘기해서 유산균이 죽잖아요. 그럼 질 및 외음부 염증, 질염의 원인이 됩니다.
원인이 된대요.
그럼 결국 유산균이 죽으면 질염의 원인이 되니까 우린 뭘로 관리하는 거예요?
유산균으로.
유산균. 근데 여러분, 여기서 꼭 질은 누구에게만 있어요?
여자에게만 있죠.
그래서 여성에게는 조금 더 다른 특별한 유산균이 필요한 거죠. 자, 그렇다면 특별한 유산균, 다른 유산균 뭐가 다른데 우리 장까지 살아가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뭐 위산, 담즙산 지나서 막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질까지 가는 건 얼마나 험난할까. 그래서 특별한 여성 유산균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그렇죠?
아예 질내 유익균 증식 및 생존을 이야기하거든요.
우리 프로바이오틱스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2종과 함께 락토페린이 만났습니다.
네.
그렇게 결합을 해내서 만들어진 게 리스펙타인 거고요.
네.
듀폰사에서 아예 또 특허 공법까지 적용을 해서 FDA GRAS에 등재된 안전한 원료, 거기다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기능성까지 인정받은 마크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장에 도착, 질에 도착. 그래서 일명 착착 유산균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교육을 통해 알거든요. 장까지 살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다는 걸. 질까지 어떻게 살아가? 이거 믿을 수 있어? 그러니까 기능성 원료를 보시는 거예요. 개인차 있고 물론 평균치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경중의 차이가 다 있겠지만 어쨌든 기능성 원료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어봤더니 변화가 있었던 거잖아요. 전 여기도 놀랍거든요. 얼만큼?
15일.
15일 먹었어요. 보름하고 하루 진짜. 냄새, 가려움, 분비물 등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질염 현상. 이거 증상 보인 인원수가 줄었어요. 이건 내가 딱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질내 진짜 살아서 갔을까? 실제로 유익균이?
증가?
그리고 이제 뉴젠트 스코어라고 해서 질염 관련해서 2 이상 올라가면은 예, 증상으로 발현되는 거고 이 밑은 정상이었는데 그 정상 수치까지 거의 감소 확인. 개인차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들을 다 해줄 수 있고요. 실제로 그래서 뭐 미국 특허, 유럽 특허 뭐 중요하죠. 거기에 플러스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질건강, 장건강 포함해서 무려 4중 기능성 얘기를 하고요.
네.
요 시기에 아마 아연 따로 챙기신 분들 되게 많으실걸요. 근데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꼭 필요한 아연까지 담아드리면서 하루에 두 포, 세 포 안 드셔도 되게끔 질건강 관련 유산균 TV홈쇼핑 있는 제품들 중에 얘는 아예 최다 보장균수로 담아드리다 보니까 이거 가볍게 그냥 포타입으로 되어 있어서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기저 그냥 보이는 데도 꽂아놓고 갖고 다니셔도 되고 실온 보관 당연히 되고요. 네.
맞아요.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냥 상온에서 다 보관하시면 되고요.
네.
무엇보다 이렇게 아주 아주 미세한 가루 타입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딱 보여드리면 딱 적당량 정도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게 우리가 이렇게 딱 뭉치기 위해서 만드는 그 안에 들어가는 제품들 있죠.
뭐 첨가물 같은 거 있어요.
네, 색소나 인공, 뭐 착색료나 감미료 전혀 들었지 않고요.
네. 네.
무엇보다 맛이 약간 미숫가루 맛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인절미에 붙은 콩고물 맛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쵸.
맞아, 맞아요. 구수한 단맛. 네.
구수한 단맛이기 때문에 숙제처럼 안 느껴지신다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네. 그리고 어쨌든 내가 나를 위해서 챙겨 먹는 건데 막 코 막고 막 이렇게 진짜 이렇게 안 드셔도 되잖아요.
하루에 딱 한 포.
중요한 건 여러분 오늘 함께 하시잖아요.
그쵸, 그쵸.
인케어 관리와 콜라겐 관리를 오늘은 둘 다 하실 수 있게. 자, 이 조건은 다 될까? 그래서 다솜 씨가 요거 받아가실 분들에게 이 혜택 다 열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싱글 구성하시면 죄송합니다만 콜라겐은 못 받아가세요. 네.
맞아요. 저희가 선물로 준비한 거는 1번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1번으로 돌으셔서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57,000원을 남들보다 아껴가시고요.
그쵸?
3만 원 가까이 할인까지 받아보시고 방송에서만 가능한 조건, 월 가격을 18,000원대 만나보십니다.
네.
아예 저희가 선물로 준비한 이 사은품은요, 딱 1번에만 가요.
네.
창사 20주년 맞이해서 제가 통 크게 준비했거든요.
네.
아예 한 달치를 한 박스를 같이 챙겨드릴게요.
이 혜택도 언제 드리겠어요? 방송 시간 이제 종료 시간 안 해도 됩니다. 휴일이라 늦게 일어나셨던 분들 이제 슬슬 깨어 계셔서 동시에 100분 계속해서 들어오고 계세요. 종료 시간 안에 들어오셔서 덤으로 드리는 선물과 무이자 조건까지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만나시는 닥터린 인케어 같은 경우도 저희만 보여드리는 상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요.
네.
아예 백화점에 가셔도요. 뭐 롯데백화점 본점이나 잠실점에 가셔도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 한 박스 한 박스씩 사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그쵸?
왜냐면 유산균은 꾸준히 먹는 거고 어차피 먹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방송에서 저희가 10개월분 들어오시는 분들 다 이 조건을 몰아드릴 거예요.
네.
57,000원을 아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3만 원은 깎아드릴 거고요.
네.
거기다가 월 가격 18,000원대도 방송밖에 안 됩니다.
그쵸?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선물까지 준비했거든요. 20주년.
네.
저희가 진짜 특별 생방송이기 때문에 방송에서만 가능한 조건. 아예 이거 한 달치예요.
네.
한 박스를 선물로 준비했으니까 어차피 받으실 수 있는 거, 어차피 선택하실 수 있는 거 1번으로 선택하셔서 유산균과 콜라겐까지.
네. 네. 네, 나에 딱 필요한 거, 나에게 딱 필요한 거 둘 다 짝꿍으로 챙겨가세요. 시간 24분 안 되고 있고요. 여러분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네.
모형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궁 모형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게 실제 사이즈예요. 그쵸?
아,
더 크면 아랫배가 얼마나 튀어나오겠어요.
그쵸, 그쵸.
<laughs> 요 정도 돼요. 제가 여기 주목하는 건 질이 여기 있습니다. 질 다음으로 이제 경부 타고 올라가서 우리가 이제 경부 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자궁, 난소, 수정관. 근데 요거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실제 사이즈예요. 제 손가락 요걸로 다 가려지죠. 아까 진짜 다솜씨에게 와닿았던 게 여러분 요만큼에 이제 뭔가가 몰려 있는 거예요. 뭐가 몰려 있을까? 요 안에 뭐가 몰려 있어요? 이거 내려놓고 요거 굉장히 길이 짧고 작은 거 보셨죠? 우리가 이제 장 건강 관리할 때 그 미생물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유익균, 유해균 관리를 해요. 건강정보 바로 보겠습니다. 아까 그 요만했던 질, 그쵸? 몇 센치 되지 않는 질 안에 장 다음으로 미생물이 많대요.
두 번째로.
근데 그 동네가 되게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어요. 그쵸? 그래서 혹시나 요 안에 있는, 그쵸? 맞는 말이었죠? 유산균이 죽으면 질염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질염. 질염을 풀어서 말하면 뭐죠? 질 및 외음부 기타 염증.
염증.
염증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건데 여성의 가장 흔한 질병이 되다 보니까 이걸 그닥 심각하게 안 느끼는 거죠. 아우, 이제 요 정도 증상 중에서도 이게 과하지 않으면 아, 라이너 잘 갈아주면 돼. 그렇지 않으세요?
네.
샤워 자주 하면 돼.
막 향수 뿌리고 막 그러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어머 어떡하지? 근데 반대로 여러분, 차라리 나 이렇게 불편해요 하면 자각이라도 할 텐데, 자, 동시에 200분 들어오시네요. 절반 가까이는 느낌이 없어요.
어머, 무증상으로 그냥 넘어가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죠? 염증이에요. 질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질은 자궁경부, 자궁과 연결되는 통로예요. 입구이기도 해요. 요만해요. 자, 그냥 두시면 안 되겠죠.
그죠.
그냥 두시면 안 돼요. 근데 우린 이미 정답을 알고 있어.
네.
어떻게 관리해야 돼? 유산균을 관리하면 된대. 근데 말씀드렸죠. 여성 유산균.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질은 누구에게밖에 없기 때문에.
여자.
여자에게밖에. 근데 장보다 더 멀리 있잖아요. 내가 먹는 그 위치부터 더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유산균 관리가 필요하고 지금 200분 들어오신 이유, 지금부터 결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유산균 다 똑같은 유산균 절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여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아이 프로바이오틱스 2종과 함께 초유에 들어있다는 락토페린이 결합을 해서 만들어진 똑똑한 유산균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듀폰사에서 또 유럽, 미국에서 특허 공법까지 적용을 받아서 미국 FDA 그라스에도 안전한 원료로 등재가 되어 있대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 식약처의 기능성 인정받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럼요.
그렇게 해서 아예 기능성 마크를 가지고 있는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그렇기 때문에 일명 착착 유산균, 장에 도착, 질에 도착인 겁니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리스펙타에 주목하세요.
네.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예요.
자, 그러면 저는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뭐가 좋아졌는데 당장 내가 불편한 거 힘든 거 뭐 개인차 분명히 있는 자료인 거 말씀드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지금 기다리시면 안 돼요. 자동 조작 모바일 빨리 들어오세요.
200분 들어오고 있어요.
기능성 원료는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특별한 유산균 뭐가 특별한데 15일 먹었어요. 냄새나고 가렵고 분비물 나는 대표적인 질염 현상 증상 보이는 인원수가 줄었대요. 저희가 좋아졌어요, 인원수. 질내 유익균이 정말 질까지 갔나 봐. 질염 관련한 수치로도 그 지표가 줄어야 좋은 것들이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명확하게 사중기능성, 무려 사중기능성. 질, 장 둘 다 유익균 늘어났고 유해균 억제됐고요.
네.
당장 뭐 느낄 수 있어? 먹고 안 먹고 배변 활동 원활 도움 받아보실 수 있고 장 건강에 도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느껴요.
그러면서 또 하나, 질 건강 관련 유산균 제품 얼마나 많나요?
그쵸.
최다 보장균수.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먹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최다 보장균수를 아낌없이 한 포에 담아드려서 두 포, 세 포 드실 일이 없어서 편한 것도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네.
진짜 그것도 두 포, 세 포 아니고 딱 하루에 한 포거든요.
네.
그리고 적당한 양이 있기 때문에 물도 따로 필요 없어요.
씹어서 드실 정도의 양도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네, 제가 그냥 입으로 가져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들어있어요. 네.
톡.
근데 요게 저도 아까 중간에 간식 먹듯이 <laughs> 혼자 계속 찔끔찔끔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맛도 미숫가루 맛?
네. 음?
여기다 우유 딱 한 모금만 먹어보잖아요. 딱 오곡라떼 그 맛이에요.
네. 오곡라떼 <laughs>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먹는 거 이게 맛이 또 부담되면 손이 안 가거든요.
네. 그쵸.
고소하면서 구수하게 친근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챙기시면서도 내가 제일 중요해요. 가까운 분들 힘들어하는 거 보면 어떤 생각 가끔 드냐면 되게 덧없다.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아둥바둥했을까? 일단 내가 건강해야죠. 여성을 위한, 여성이 꼭 필요한, 결국 여기에다 말 바꿔주세요. 나를 위한 유산균.
네.
자, 나를 위해서 억만금도 아끼고 싶지 않아요. 그쵸, 여러분? 누구도 대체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왕이면 주부 입장에서도 한 푼이라도 저렴할 때, 뭐라도 더 줄 때, 그게 바로 오늘 이 시간이거든요.
지금 동시에 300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다리시면 늦습니다.
네. 네.
18분 안에 들어오셔야지 이 조건 몰아드릴 거고요. 57,000원 아껴서 다른 데 쓰세요.
그쵸?
그리고 3만 원은 저희 아예 그냥 바로 깎아드리고 방송에서만 18,000원대 도와드릴게요.
네.
그리고 1번 선택하시면 아예 닥터린의 정품, 그것도 닥터린의 저분자 PC 콜라겐을 그냥 한 박스를 한 달치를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네.
상품 받아보실 분들 지금 시간 안에 1분으로 들어오셔야지 가능한 조건이에요.
자, 종료 시간 18분. 시간이 오늘은 돈인 날입니다. 귀한 시간 나를 위해서 쓰세요. 닥터린 인케어. 선택 1번 주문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